시간. 조나스님이랑 아까
<laughs> 단체 인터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맞아요.
와, 그래서 당장 내일 결승전이네요.
벌써요? 야, 이게 너무 참. 잠깐 말씀드렸어요.
그런 면에선 젠지도 삼 대 영으로 끝냈으니까 결승전을 준비할 시간을 뭐 한 시간, 두 시간이라도 더 번 거고.
결국 그리고 돌돌돌돌돌 대장전입니다.
맞아요. 이게 했었을 때 이거 너무 한쪽으로 쏠리는 거 아니냐.
오!
그런데 결국 대장 잘 뽑았구나.
대장의 대장 value가 있네요. 역시 대장들이 증명하네요.
맞아.
양쪽 대장들이.
딱딱 나와가지고.
<laughs> 예.
아, 이거 참 재밌게 됐죠. 그러니까 사실 엘씨케이를 오랜만에 본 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잘했구나. 이거 피어리스 이것도 참 재밌었고, 어, 이거 참 구성 좋았구나. 이런 얘기가 아, 절로 나올 만한. 아.
하드 피어리스로 계속해야 된다 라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오죠.
맞아요. 지금 뭐 수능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막 무조건 완전 유행 막 이런
하드 피어리스 계속해라. 라이엇 듣고 있냐?
특히 또 이현 해설위원이 추진을 해주신다면 지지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아, 그런가요?
네.
일단 폭풍연애들이 지금 발전되고 있다는 얘기가 들었으니까 아, 목소리가 있다면 뭐 어떻게 좀 되겠죠. 자, 그래서 어, 단체 인터뷰도 모두 준비가 됐습니다. 이어지는 분석 데스크에서도 그 특별 게스트와 함께하는 인터뷰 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이어지는 인터뷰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디플러스 기아와 젠지의 플레이오프 사 라운드 결승 진출전, 젠지가 승리를 하면서 결승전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젠지 선수 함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기인, 캐년, 쵸비, 듀로 선수 그리고 김정수 감독님 모셨습니다. 룰러 선수는 오고 계시니까 오시면 또 같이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인 선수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기인 선수, 강력한 디플러스 기아를 꺾어내고 결승에 진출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삼 대 영 승리할 거 예상하셨나요?
어, 사실 삼 대 영으로 승리할 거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요. 오늘 이제 경기 전만 하더라도 이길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 가지면서 왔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이겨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 그렇다면 앞서서 옵저버이신 조나스트롱님께서 삼 대 영으로 승리 예측을 하셨었는데 혹시 팀원분들 가운데 승리 예측 삼 대 영 하신 분 있으셨나요?
어, <laughs> 사실 뭐 그 전까지 경기력이 너무 좋진 않았어가지고 당연히 삼 대 영 예측은 <laughs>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셨군요. 오늘 정말 달라진 젠지였습니다. 메타적으로 top이 게임하기 좀 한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적도 있었는데 오늘 경기는 정말 유기적인 플레이를 보여주셨습니다. top에서의 입장은 어떠셨을까요?
어, 사실 오늘 경기는 너무 이제 팀원들이 잘해줘가지고 사실 제 입장에서는 게임하기 너무 편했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무난하게 버스 탄 것 같습니다.
결승전에서 그렇다면 이제 제우스 선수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어떤 점을 신경 써서 경기하고 싶으신가요?
어, 사실 제우스 선수는 이제 워낙에 좀 많이 만나본 상대라서 서로 이제 뭐 플레이 스타일이라던가 그런 걸 좀 많이 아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뭐 밴 픽적으로나 그런 부분 좀 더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아요.
오늘 정말 멋진 플레이 보여주셨던 기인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자, 이어서 캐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캐년 선수, 오늘 이렇게 승리하고 결승전 진출할 거 예상하셨을까요?
어, 일단 뭐 물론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삼 대 영으로 깔끔하게 이길 줄은 예상 못했어요.
아, 일 레벨의 듀로 선수와 초반 동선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인터뷰를 봤습니다. 듀로 선수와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어떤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견제를 하셨을까요?
뭐 딱히 이제 디플러스 기아를 힘들어 한다기보다는 저희가 대회를 한 걸 보면서 저희가 swap 단계 때 초반 움직임을 좀 다 같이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정말 두 선수의 플레이가 또 돋보이기도 했습니다. 엘씨케이컵 결승전에 진출하셨는데 우승하면 또 새로운 국제대회인 퍼스트 스탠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각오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목표 한번 들려주시죠.
어, 일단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고요. 우승해서 만약 준출전까지 가게 된다면 그래도 꼭 우승하고 싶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이어서 쵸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쵸비 선수 이로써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매치 십칠 연승 중입니다. 계속 승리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래도 오늘만큼은 도전자의 마음으로 경기를 치르겠다 이런 이야기도 해주셨었는데 결국 승리를 했습니다. 소감 어떠신가요?
어, 일단 오늘 좀 도전자 입장으로 임한다고 했는데 도전자 입장으로 했는데 좋은 결과로 이겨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오늘 정말 깔끔한 경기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디플러스 기아를 제대로 공략한 것 같은 느낌도 들었는데요. 승리하기 위한 특별한 플랜이 있었을까요?
어, 일단 저희가 좀 시간이 부족했던 터라 승리하기 위해 되게 특별한 플랜은 준비하지 않았고 이제 캐년 선수가 말한 대로 정글 서포트 움직임 저희가 대회했던 거 보면서 좀 많이 보완해서 오늘 경기에서 잘 적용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오늘 일, 이, 삼 세트 모두 레드에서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 원래 블루 진영의 승률이 굉장히 높았던 젠지였는데요. 쵸비 선수는 밴 픽적인 측면에서 요즘 진영 밸런스는 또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어, 일단 밴 픽도 이제 좀 진영 따라서 갈리긴 하는데 어, 좀 저희가 그동안 좀 밴 픽도 밴 픽인데 이제 경기력적으로 부족했던 게 많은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그런 거 상관없이 잘해서 이긴 것 같아서 좀 좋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내일 결승전이 치러지게 됩니다. 쵸비 선수의 각오 들려주세요.
네, 내일 바로 결승전이 치러지는데 어, 지금 저희가 또 잘 하고 있고 기세도 좋아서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꼭 이겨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이어서 듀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듀로 선수, 기세 좋던 디플러스 기아를 꺾고 결승을 진출하셨습니다. 듀로 선수의 인터뷰를 보면 마음고생도 많았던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는 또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이렇게 결승에 오르게 된 소감 어떠신가요?
어, 지금까지 결승 올라오면서 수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 그 많은 역경을 딛고 올라오니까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더 오늘의 결과가 빛나는 것 같은데요. 지난 농심전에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은 인게임 중에 각성했다라고 또 말하기도 <laughs> 하시더라고요. 이번 디플러스 기아전 어떤 마인드로 경기를 치르셨을까요?
음, 일단 어, 건부 형이랑 어제 어제랑 농심전 지고 나서부터 그래도 계속 동선 뭐 플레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코치님들과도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눠서 어, 제가 진짜 많은 걸 배워가지고 딱 깨달아서 오늘
어, 이야, 듀로 선수의 일 군 무대 첫 결승에 이제 서게 되잖아요. 그렇다면 바로 내일인데 어떤 목표와 각오로 임하실 계획인가요?
어, 일단 제 목표는 우승은 당연한 거고요. 우승을 목표로 하는데 오늘 경기력이 깔끔한 걸로 내일도 이 경기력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듀로 선수의 자, 이어서 김정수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엘씨케이컵 결승에 오른 소감 여쭤볼게요.
어, 패자전까지 가서 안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했을 때 어, 지옥 같았는데 그래도 다시 이기고 나니까 결승이네요. 그래서 너무 기쁜 것 같고 선수들하고 어, 내일 결승을 잘 준비해서 우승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경기 앞두고 감독님께서 가장 강조하신 점은 무엇이었을까요?
어, 강조한 점은 이제 저희가 초반 단계에서 계속 유충 싸움을 이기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피드백했고 서로 기본부터 다시 하자고 했던 것 같아요. 콜적인 부분이 어, 지금 우리 수준에서 우리가 이렇게 할 팀이 아니다 이렇게 기초 피드백부터 했던 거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어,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챙겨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군요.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그래서 오늘 깔끔한 승리를 챙겨가셨는데 선수들에게 좀 칭찬하고 싶은 장면이 있으실까요?
어, 오늘, 오늘은 뭐 딱히 다 잘해서 누구 한 명을 칭찬한다기보다는 다 같이 잘했다고 얘기하고 싶고 어, 저희가 오늘 뭐 특별히 잘했다기보다는 저번 주가 너무 저점이어서 지금 어, 또 열심히 잘 준비하면 좋은 경기 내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야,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젠지의 성공적인 복수를 바라고 있을 팬분들께 결승전 각오 한 말씀 들려주시죠.
그 결승전 결승전 가면은 어 조금 긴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당연히 신인인 룰러 선수도 있고 위축하지 말고 위축되지 말고 어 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다 웃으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내일 잘 준비해서 다 같이 선수들하고 꼭 우승해서 우승컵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룰러 선수의 인터뷰도 또 나눠봤어야 하는데 룰러 선수는 또 개인적인 사정으로 아쉽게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룰러 선수 보고 계시죠? 네, <laughs> 내일 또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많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결승전에서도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특별한 게스트와 함께하는 분석 데스크도 함께해주세요.
야, 이게 엘씨케이의 호랑이 젠지가 본 모습을 드러내면서 디플러스 기아를 삼 대 영으로.